콩이맘 티비는 지금 열심히 방송을 하고 있어요. 여섯 시 반부터. 콩, 콩이맘 I love you 채널. I love you, I love you 채널하고 콩이맘이 열심히 방송을 하고 있어요. 제가 뭐 주로, 주로 애청하고 있어요. 예. 하나는 트롯이고 하나는, 하나는 주로 발라드예요. 주로. 하나는, 하나는 젊고 하나는 또 좀, 좀 늦, 아, 늦진 않았어요. 예. 난, 나한테 맨날 오빠라고 부르니까. 이 용서라는 노래가 나오네요. 용서. 백은희 가수의 용, 용서. 노래, 노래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다시마 육수를 일단 얼린, 얼린 다시마거든요. 다, 다시마 육수를 내시면 좋, 좋고, 이게 로, 로제 떡볶이라서 육수를 따로, 나, 내, 따로, 따로 내지 않으셔도 돼요. 예. 그러니까 멸치 육수나 다시마 육수를 따로 안 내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밀떡볶이와 쌀떡볶이를 바-, 반반 사는 게 좋아요. 밀떡, 밀떡볶이는 이게 씹을 때 맛이 있어요. 이게 꼬들꼬들한 맛이 있고 애들, 애들이 먹을 때 좀 편해요. 작아서. 쌀떡볶이는 이게 당, 당뇨와 관련된 사람들이나 뭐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들 쌀떡볶이를, 쌀떡, 쌀떡볶이만 사용하는 게 좋아요. 예. 뭐 옛날 쌀 못 먹을 때 그 가난할 때 얘기고 쌀, 밀 같이 섞으시면 좋아요. 예. 한 가지만 하셔도 상관은 없고. 예. 예, 꼬는 떡볶이인데, 예, 저희, 저희 집에 늦둥이, 늦둥이가 있어가지고 늦둥이가 있어서 작, 작은 걸 제가 골라 먹으라고 지금 쓰는 거예요. 간판에 이제 스파라, 스파이로즈의 떡볶이 소스가 있고요. 쫄깃쫄깃이에요. 쫄깃쫄깃. 음. 크림 파우더가 준비되어 있고요. 예. 예, 더 맵게 드시려면 예, 어머니, 어머니 안면도표 고추, 고춧가루를 넣으시면 돼요. 안면도 청양고추, 청양고춧가루, 고춧가루, 예. 두 가지 있어요. 원래 일, 매운 고춧가루하고 일, 일반 고춧가루가 또 있어요. 어, 준비할 건 이제 떡볶이 플러스, 어, 다시마 육수를 따로 내셔도 돼요. 안 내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이 쫄면사리를 마지막에 이제 하나 제가 더 물에 뿌려놨거든요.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전 저거는 한 번, 한 번, 한 번 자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잘라서 넣으시면 될 것 같고, 파, 마늘, 양파 이렇게 담아내기, 아 죄송합니다. 양파가 담아내기야. 죄송합니다. 담아내기, 담아내기, 담아내기. 아우 진짜. 감자는 지금 제가 그냥, 그냥 넣은 거예요. 감자, 감자 사실 안 넣어도 돼요. 근데 이제 그 이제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뭐 기본 야채가 들어가는 거죠. 기본 야채. 그렇죠? 양파가 참 많이 들어가요. 양파는 저기 모든 음식에 기, 기본으로 들어가는 건데 저걸 넣어야 뭐 모든 음식이 맛이 있어요. 가, 감칠맛이 나지, 감칠맛. 양파는 다이어트에도 좋고 혈액순환에도 좋고 피 혈액, 혈액순환 있죠? 예. 왜, 왜 중국 사람들이 그 양파를 많이 먹잖아요. 막 기, 그 맨날 기름, 기름진 음식을 먹거든. 그 사람들이 막 기름에 튀기고 볶고. 아, 중국 요리 보세요. 막 불에다 막, 막 지지고 볶잖아요.
아, 누가 또 시, 시끄러운 노래 시켰어. 엄청 시끄러운 노래가 나오는데. 제목이 뭔가 좀 봐야 되겠네. 네, 팬, 팬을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기름을 좀 두르시고요. 떡볶이 하실 때 맨, 맨판에 하는 것보다 살짝 기름을 두르는 게 맛있어요. 예. 그냥 일, 일반 식용유 하셔도 되고, 차, 참기름을 좀 넣을게요. 그래야 늘어붙지 않고 좋아요. 알았죠? 아, 이 저만의 비법인데. 이 떡볶이 팬에 기름을 살짝, 한번 살짝 이게 기름을 바르는 것이 떡볶이가 타지 않고 나중에 눌지 않고 좋아요. 예. 이거 옛날 떡볶이, 신당동 떡볶이 아줌마가 가르쳐준 건데, 근데 뇌물 먹이고서. 예. 아, 그렇게 꼭 안, 안 하셔도 상관없고, 그냥, 그냥 맨, 맨불, 맨 후라이팬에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아우, 도원 박영환 선생의 피아노, 참, 도원 박영환, 박영환 선생의, 도원 기타 박영환, 박영환 선생의 노래가 나오네. 예. 너무, 너무 듣기 좋아. 기타는, 기타는 나만큼 치려면 한 십 년 더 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제가 열아홉 살 때부터 기타를 쳤는데. 오, 농담이 농담. 제가 사실 악기를 못하는 건 없어요. 제가 안, 안 해서 그런 거고. 예. 악기를 다 해봤기 때문에. 알았죠? 쓸데없는 얘기 끝나고. 예. 예, 소스는 뭐 그냥 고, 고춧가루, 고추장, 예, 약간, 예. 그 다음에 뭐죠? 예, 간장은 안 넣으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예, 올리고당이, 올리고당이 약간 들어가죠. 올리고당하고 설탕이 약간 들어가면 됩니다. 이 떡볶이는 기본으로 이제 이, 이 소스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안, 안 써도 돼요. 예. 알았죠? 크림 파우더랑, 예, 스파이 Rosé Tteokbokki 이 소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치즈는 제가 덤으로 넣은 거예요, 치즈. 예. 이 싸구려 치즈예요. 뭐, 뭐, 모짜렐라 치즈가 아니고 싸구려 치즈. 시작, 시작할게요. 예. 자, 예, 물, 물기를, 물 빼고 이제, 물을 빼고, 유튜버가 아니라서. 예. 기다려봐. 자, 도원 기타, 예, 도원 기타, 박영환 선생의, 예, 어, 모를래요. 예, 명곡인 것 같아. 나름 작곡이 잘 됐어. 돈을, 돈을 많이 들인 것 같은데, 내가. 그, 잘 모르면 나한테 좀 물어보든가. 내가 저보다 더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줄 수 있었다고. 야! 뻥이야, 뻥. 동기타 좀 화이팅. 예. 남, 남 모른다는데? 난 안다, 그런 뭐. 예. 네, 가수 도원 기타님, 예, 모를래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예.
이 콩, 콩이맘은 조용해졌네. 건방진 당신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도원기타, 예. 도원 박영환 선생, 예. 오이, 오이김치 국물을 제가 한, 한, 한 두 국자 넣었어요. 시원하라고. 예. 그래갖고, 이 기본 음식은 육수나 기본 소스가 좋아야지 음식이 맛있어요. 그냥 맨땅에 헤딩하시면 안 돼요. 꼭 정성을 들여서 만드시면 돼요. 그렇죠? 제가 많이 해봤기 때문에. 건방진 당신 도원기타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몇, 몇 달, 몇 달 더 먹, 몇 달 더 빨리 났다고 나 보면 형이라고 빨리 부르는데, 에, 기대하지 마시오. 난 몇 달 더 먹은 사람들을 형이라고 부르지 않소. 그냥 박형이라고 불러줄게. 박형. 예. 박형! 예. 날 괴롭히지 말고. 인사 좀 하지 말라고, 인사. 힘들어 죽겠어. 댓글, 댓글 달라면 아주. 내가 얼마나 바쁜데. 내가 쓰리잡 한다고, 이, 장 봐야지, 요리해야지, 설거지해야지, 애들, 애들 다 픽업해야지, 일 가야지, 조일해야지, 또 피아노 고쳐야지, 또, 또 끝나면 또 장 봐야지. 야, 유튜브 또 댓글 다 달아줘야지. 그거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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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천 수만 명에, 제 회원수가 이 한 오만 명 되는 것 같은데. 이, 이 소, 소스 이제 집어넣을게요. 예. 야채하고, 야채는 마지막에 넣으시고, 이 감자는, 감자는 좀 먼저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감자는 먼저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감자는 좀 단단해서, 예. 감자는 이, 먼저 넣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 제, 제가 조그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쌀떡볶이와 밀떡, 밀떡볶이가 섞여 있어요. 이게 스파이로, 스파이, spicy, spicy rosé Tteokbokki 소스를 넣었어요. 일단 먼저 한번. Spicy, spicy rosé Tteokbokki 소스. 아, 도원, 도원 기타 박영환 선생의 아버지라는 곡이 또 나오고 있어요. 어, 가사는 좋은데, 가사는 좋은데, 저, 좀 전에 음악보다는 작, 작곡이 잘못, 잘못된, 작곡이 덜 된 것 같아요. 응, 제 생각일 뿐이에요. 가사는 눈물 나네. 효자예요, 효자. 도원기타 선생님이, 선생님이 효자야. 우리 아버지 이미 십칠, 십육 년 전에 돌아가셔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보고 싶지도 않아요. 옛날에 돌아가실 때 일 년, 일 년, 이 년 엄청나게 보고 싶어 눈물 나더니. 생각도 안 나. 자식 생각만 나지. 아버지 생각은 잊혀지더라고. 돌아가시니까 잊혀지더라고. 내, 내리사랑이 맞, 맞는 것 같아.
동기타님 노래를 좀 맛깔나게 부르는데 이 열, 열중하고 노력하라고. 깔끔하게, 예. 나처럼. 나처럼 멋있게 좀 불러보라고. 알았지? 박요한 선생, 노래를 저처럼 저한테 배워. 내가 제가 평소에 내 노래 유튜브를 많이 올리잖아. 얼마나 잘 부르냐. 저, 저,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짜짜짜짜. 알았지? 알았죠? 동원 기타 선생님. 나처럼 노래 멋있게 불러야 이, 저기, 송가인처럼 뜬다고, 장민호처럼 뜬다고. 이렇게 이제 중불에, 이제 중불에 한 십, 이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게 끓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크림 파우더 소스하고 치즈를 넣을게요. 시간이, 시간이 되시면, 아니, 능력이, 능력이 되시면, 그 파, 파마산 치즈 있죠? 그 파마산 치즈를 좀 넣으셔도 돼요. 뭐, 우리 아들이 사다 놓은 건데 잘 쓰진 않나요? 파마산 치즈라고 뭐 있어요. 파마산 치즈라고 저 보이나요? 대충 알아요. 모두 어른들은 알더라고. 파마산 치즈를 좀 넣으시면 좋아요. 사실 시간이 있으면 이게 약한 불로 은근히 익히는 게 더 좋아요. 그래야 떡, 떡이, 떡이, 떡이 간이 골고루 배요. 고루. 제가 이제 크림 파우더를 좀 뿌릴게요. 크림 파우더. 예. 이게 로제 떡볶이의 원래, 원래 소스예요. 예. 그리고 이제 요 치즈 하나, 치즈 하나 넣을게요. 예. 이렇게 크림 파우더하고 이제 스파이시, 스파이스 치즈 <laughs> 소스하고, 어, 치즈를 하나 넣었어요. 파마산 치즈가루도 뿌렸고, 뭐, 머리 뭐 이것저것 다 맞춰야 돼. 고추장하고 물엿만 넣어서 뭐, 먹어도, 먹어도 돼. 이제 좀 사사 로제 떡볶이 맛이, 예, 그림이 그려지죠? 떡볶이 전문점에서 파는 것처럼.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야채를, 파마늘, 양파, 당근을 넣으셔야 돼요. 아까 감자는 미리 제가 미리 넣었잖아요. 감자는 그냥 제가 건강 생각해서 넣은 거예요. 애들 배부르라고. 백설정원에, 백설정원에 또 가수의 노래가 나오네요. 이게 이렇게 양파, 파마늘, 고추, 당근을 이렇게 넣었어요. 감, 감자까지 아까 미리 넣고. 야채는, 야채는 많이 안 익히셔도 될 것 같아요. 로제 떡볶이 살살, 이건 시중, 시중, 시중에서 파는 로제 떡볶이 아니야. 가정, 가정식이라서 영양, 맛과, 맛과 영양을 생각한 거니까. 어, 그림 좋다.
어젯밤에 이제 얼마나, 얼마나 그 시간 달리기 하는 사람들이 많은지, 아우, 폰 여섯 개가 꽉 차서 내가, 내, 내가 갖고 놀 수 있는 핸드폰이 없는 거야. 아주 가슴 아프더라. 또 뽀, 뽀까, 뽀까 아줌마가 또 날 괴롭혔어. 낭만, 낭만 현이, 낭만, 낭만 현이가 또 날 또 괴롭혔어. 동기타도 날 괴롭히고, 명마이, 맥마이 형도 괴롭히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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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누가 날 괴롭혔냐면, 이, 저기, 대박정, 대박정, 저, 정유, 유, 유정이가 날 또 괴롭혔고, 밤에. 또 날 괴롭힌 게 의자왕, 의자왕 선생이 또 나를 또 괴롭혔어. 정, 정성석 작곡가 선생님이 날 또 밤에 괴롭혔다고. 날 잠을 못 자게 한 게 다 괴롭힌 거야. 나, 내가, 내가 핸드폰을 다 들고 있어야 돼, 보고 있어야 된다. 알고 나들 계셔. 나중에 한턱 내라고. 또, 채린, 채린 이설 선생님이 또 날 괴롭혔다고. 장장 세 시간 동안. 다 빚이니까 저장, 저금해놓고 계시라고. 알았죠? 여기다 이제, 여기다 깨소금 정도? 뭐, 간은 보나마나, 그렇게. 뭐, 깨소금 정도 뿌리면 될 것 같아요. 깨소금 사실 안 뿌려도 되고요. 이렇게 깨소금 정도 뿌려서 오늘도 끝납시다. 쓰레! 쓰레! 빨리 먹어. 니, 니, 니 동생, 니 동생, 니 동생 빨리 깨. 이, 이십, 이십 분 동안 먹으면 되겠다, 이십 분. 빨리 가. 어? 빨리 먹어. 야, 빨리 깨, 둘. 빨리 깨. 아, 완성돼, 완성됐고요. 완성됐고, 예. 이 오이김치, 제가 담은 오이김치랑 맛있게 드시오. 예. Thank you. Thank you. 드디어 Rosé Tteokbokki 완성됐습니다. 가정식.